안녕하세요. CCTE 국제여행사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이죠. 아, 영주권을 신청하고 싶은 분들은 빨리 서둘러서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전화 오셔서 혹시 이천이십오 년도 영주권 신청하는 기준 오천만 원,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얼마일까요? 이 부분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천만 원 기준은 이천이십육 년도 삼월 말까지 적용이 되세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도 삼월 말까지는 이천이십사 년도 소득 혹은 이천이십오 년도 소득으로 신청하고 싶은 분들은 진행 모두 가능하시는데요. 만약에 이천이십오 년도 소득으로 신청하고 싶은 분은 사 대 보험 가입자인 회사에서 다니신 분들만 연말 정산이 끝난 후 예, 원청 징수 영수증이라고 있어요. 보통 일월, 일월 말 혹은 이월 말에 회사에서 예, 연말 정산이 끝나잖아요. 원청 징수를 요청해서 예, 원청 징수상 금액이 오천만 원으로 도달했으면 영주권 신청 가능하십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원청 징수로 영주권 신청하고 싶은 분들 필요 서류 그리고 절차 등 문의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